보석이랑 함께 사니까 보석이가 한 열흘 아프니까 저도 모르게 보석이 거 다 받아가지고 열도 나고 그다음에 목이 안 좋아서 목이 좀 아프고 그다음에 기침이 나가지고 조금 설교하다가 기침하고 그러더라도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모세의 축복, 마지막에 죽기 전에 모세가 축복하고 그리고 유언하는 장면이죠. 이미 앞에 부분에서는 몇 명에 대해서 설명이 다 끝났고 이제는 요셉이랑 베냐민, 그러니까 야곱이 가장 사랑했던 두 아들에 대한 그런 축복이 오늘 나옵니다. 먼저 베냐민에 대해서는 12절에 이렇게 축복하죠. 베냐민에 대하여는 일렀으되 여호와의 사랑을 입은 자는 그 곁에 안전히 살리로다. 여호와께서 그를 날이 마치도록 보호하시고 그를 자기 어깨 사이에 있게 하시리로다 그랬는데, 베냐민에 대한 이야기는 이제 좀 이따 하기로 하고, 베냐민은 야곱의 12번째 아들이죠. 마지막 아들인데 그래서 막내 이미지가 강하고 아무래도 보호해줘야 될 것 같고 그런 이미지가 굉장히 강합니다. 그런데 다른 것은 다 그만두고 창세기 49장에 의하면 야곱이 죽기 전에 <clears throat> 자기 아들들 12명에게 축복하는 장면이 있죠. 그래서 창세기 49장에서 자기 자식들한테 축복하고 50장에서 이제 50장 되기 전에 창세기 마지막 49장 말미에 야곱이 죽습니다. 그렇게 마지막 축복하고 죽을 때 그때 12아들에게 이런저런 축복을 많이 했는데 베냐민에 대해서는 딱 한 절만 축복했습니다. 창세기 49장 27절에 의하면 이렇게 축복했습니다. 베냐민은 물어뜯는 이리라. 아침에는 빼앗은 것을 먹고 저녁에는 움킨 것을 나누리로다. 이렇게 딱 한 구절 유언을 했습니다. 그러면 야곱이 생각하는 베냐민, 그의 인생에 대한 그의 유언, 그에게 대한 아버지로서의 축복이 뭐냐면 물어뜯는 일이라 그랬죠. 왜 자기 자식을 물어뜯는 일이라 그랬느냐? 참고로 제가 창세기 39장, 49장을 설명할 때 말씀드린 적이 있죠. 베냐민 지파의 땅을 갈 때는요, 베냐민 지파 땅에 들어갈 때 이리 형상들을 볼 수 있습니다. 베냐민 지파 땅이라는 겁니다. 베냐민의 상징은 이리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림을 볼 때 이제 베냐민 이리를 딱 치면 그러면 이제 이리 형상이 딱 뜹니다. 베냐민을 이리라고 그랬습니다. 야곱이 자기 아들을 이리라고 표현한 이유는 그는 보호해야 될 이미지 같고 베냐민은 막내 아들이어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을 것 같아요. 그런데 아버지는 그 아들을 바라보면서 이 아이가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고 누구에게 얻어먹고 보호받고 살기를 원하는 게 아니에요. 사실은 베냐민이 태어날 때 그 엄마가 라헬이 죽으면서 베노니라고 지어놨다 그랬잖아요. 베노니는 슬픔의 아들인데 왜 슬픔의 아들이냐면 <clears throat> 내가 죽으면서 이 아들을 낳았는데 이 아들이 나 죽으면 어떻게 사나? 이 아들이 혼자 사는데 어떡하나? 젖을 물려보지도 못했는데 내가 죽었으니 어떡하나? 아들에 대한 염려가 많죠. 자기가 죽으면서 너무 슬픈 겁니다. 반대로 이 아들도 엄마의 품에 한 번도 안겨보지 못하고 죽는 거니까 이 아들도 슬픈 겁니다. 그래서 아들의 이름을 슬픔의 아들이라는 뜻의 벤오니라고 지어놓고 죽었는데 그걸 바라보던 야곱이 얘는 슬픔의 아들로 안 키울 거야. 얘는 오른손의 아들로 키울 거야. 그래서 벤 야민으로 바꿨다 그랬죠. 원래 엄마가 지어준 이름은, 죽으면서 지어준 이름은 벤오니인데 아버지가 그 이름을 바꿔서 벤 야민으로 바꿨죠. 그러니까 이 아들은 엄마가 바라볼 때도 슬픔이 가득한 아이고 사람들이 볼 때는 보호해줘야 될 것 같고 아무것도 못할 것 같고, 그런데 실제로 야곱의 인생을 통해서 베냐민은 끝까지 아버지의 품 안에서만 있어야 됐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베냐민을 품에서 놓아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베냐민은 양치는데도 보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베냐민만 끼고 살았는데 이 베냐민은 야곱이 죽으면서도 계속 드는 생각이 이 아들 어떡하나 싶어서 야곱이 그 아들에게 축복하고 유언하면서 뭐라 하냐면 베냐민은 물어뜯는 이리라. 누구에게 보호받고 누군가에 의해서 먹고 살고 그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아이에게 복을 주셔서 이리와 같은 아이가 되어서 물어뜯고 지가 무언가를 가지고서 먹을 수 있는 그런 아이로 자라기를 원하는, 그런 자녀로 자라기를 원하는 마음에 물어뜯는 일이라고 축복과 유언을 동시에 해줬습니다. 그러면서 뭐라 그러냐면 아침에는 움킨 것을, 빼앗은 것을 먹는다. 아침이면 일어나가지고 짐승들은 사냥을 하죠. 사냥을 해가지고 아침에는 사냥해가지고 먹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동물의 세계 이런 거를 보시면 사자도요, 3일 굶고 일주일 굶는 사자들이 있어요. 근데 사자들의 특징은, 모든 동물의 특징은요, 그거를 잡아서 사냥을 해서 먹을 때 신선한 때까지는 먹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clears throat> 하루 정도 먹고 다른 어떤 동물은 땅속에 묻어놨다가 꺼내서 먹기도 하고, 그리고 이게 상하면 못 먹잖아요. 냉장고가 있는 것도 아니니까. 그래서 많이 먹으면 이틀, 3일 이렇게 먹을 수 있어요. 그런데 그걸 먹고 배가 부르면 동물들은 안 먹는다 그러잖아요. 배가 불러도 먹는 건 사람이잖아요. 근데 배가 부르니까 안 먹으니까 딴 데 갔다 오면 그 사이에 다른 동물들이 와서 다 먹어버려요. 그래서 매일마다 사냥을 해야 되죠. 그런데 죽은 사체, 그 상한 것마저도 먹는 동물은 하이에나죠. 그래서 하이에나는 모든 것을 다 먹어버리는 것이 하이에나죠. 가장 무서운 게 하이에나인데, 하이에나는 뼈를 씹으면 뼈까지도 으스러진다 그러죠. 그렇게 하이에나 같은 동물이 있는가 하면 정상적인 동물은 자기가 사냥한 것을 먹고 배부르면 더 이상 안 먹어요. 그러니까 동물들은 아침에 일어나면 꼭 사냥을 해야 됩니다. 사냥을 못하면 배가 홀쭉 들어갑니다. 그리고 사냥을 못하다가 죽습니다. 그런데 이 베냐민에게 한 축복이 뭐냐면, 아침에는 빼앗은 것을 먹는다. 가서 사냥하고 한 것을 아침에는 먹고, 그럼 저녁에는 어떻게 하느냐? 저녁에는 그 사냥한 것을 그냥 버리는 게 아니라, 그거는 다른 데 갔다가 다음날 먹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베냐민은 그 다음날 아침에도 또 사냥해서 또 먹고, 그 다음날도 또 먹고, 그러니까 베냐민의 삶 속에서는 사냥감이 끊이질 않아요. 계속 사냥이 돼요. 굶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아침에는 사냥해가지고서 빼앗은 것을 먹고, 저녁이 되면 남은 것들 있잖아요. 그럼 내일 아침이면 나 어디 갔다 오면 다른 동물들이 다 먹어버리니까 어차피 없어요. 그런데 아침에는 빼앗은 것을 먹고 저녁에는 움킨 것을 나누어 준다.
그래서 내가 사냥한 것을, 원래 베냐민의 이미지는 막내여가지고서 보호받고 슬픔이 있고 아무것도 못할 것 같은데, 야곱이 바라보는 베냐민의 나머지 삶은 자기가 볼 때는 이 아이가 이 물어뜯는 이리와 같아서 아침에는 사냥한 것을 먹고 남은 거는 나머지는 다른 이들에게 나눠주고, 그 다음날이 되면 또 사냥하는데 사냥을 못하는 게 아니라 <clears throat> 사냥을 또 하고, 그리고서 또 저녁에 나눠주고, 그의 인생 동안에는 사냥이 끊임이 없어요. 실패하는 날이 없어요. 이게 야곱의 축복이었죠. 자기 아들에 대한 축복. 베냐민은 평생을 그렇게 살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야곱이 축복했는데, 그럼 모세는 베냐민에 대해서 뭐라고 유언을 해줬는가? 다시 오늘 본문 12절을 보시면, 이걸 계산해 놓고 이걸 머릿속에 놓고 12절을 보시면, 베냐민에 대하여 일렀으되 여호와의 사랑을 입은 자는 그 곁에 안전히 살리로다. 모세가 해주는 축복은 뭐냐면, 베냐민은 여호와의 축복을 받은 자다. 그래서 여호와의 사랑을 입은 자다. 여호와의 사랑을 입었으니 같이 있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고, 사랑하지 않으면 절대로 같이 못 있습니다. 사랑하는 마음이 없으면 옆에 앉질 못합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마음이 없으면, 갑자기 그런 마음이 없으면, 그러면 내가 옆에다 둘 이유가 하나도 없는 거죠. 누구만 옆에 둬요? 사랑하는 사람만 옆에 둬요. 그래가지고서 남녀가 사귈 때 보면은요, 사랑이 최상이 됐을 때, 남녀가 사랑이 최상이 되잖아요. 그러면 3시간도 운전해서 가요. 4시간도 운전해서 가고, 그리고 그날 저녁에 와서 그 다음날 출근해요. 미친 거죠. 아, 그런 정신이 어디가 있어요. 저는 1시간만 갔다 오라 그래도 벌써 어휴, 어떻게 갔다 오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런데 사랑하는 마음이 생기면 3시간이고 4시간이고 가요. 기차 타고 밤새라도 가요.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과는 같이 있고 싶고 그 은혜 가운데 살죠. 그런데 베냐민은, 모세가 본 베냐민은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예요.
이거는 다른 앞에서 나왔던 것들이랑은 완전히 달라요. 앞에 부분은 우리가 다 잊어버렸지만 앞에 부분들은 <clears throat> 하나님의 사랑이 문제가 아니라 이들은 어떤 지파는 아예 이름도 안 나오고 축복인지 저주인지 그렇게 하는데 베냐민은 첫 마디가 뭐냐? 여호와께 사랑을 입은 자야다. 그만큼 베냐민은 모세가 보기에도 사랑스러운 존재였죠. 그리고 마지막에 인생, 남은 인생, 이 베냐민 지파가 살아가는 날 동안에도 하나님께 사랑을 입은 자의 지파. 그래서 여러분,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가 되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그럼 하나 물어요? 다시 물어요. 또 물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입으면 고난이 없어요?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있으면 삶이 365일 평탄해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입으면 안 아파요? 하나님의 사랑을 입으면 집안이 만사형통이어서 맨날 뭐 다 좋은 것만 있고 그래요? 그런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사랑을 입어도 다른 사람들과 동일해요. 같은 길을 가요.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는 하나님의 사랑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그것을 은혜로 이겨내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겨내죠. 여러분, 이게 뭐냐면요, 뭔가를 할 때 <clears throat> 3살짜리 아이가 아버지랑 같이 있으면 뭘 가다가 아이는 자기 길에 돌들이 많이 있으면 막 돌들이 이렇게 쌓여 있으면 아이가 그 돌들을 지나갈 수가 없어요. 3살짜리가. 그 돌들을 피해서 갈 수가 없어요. 워낙 많이 쌓여 있으니까. 그러면 그 갈 길을 못 가고 있지요. 자기의 능력으로는 못 가요. 그런 어려움이 있지요. 그런데 그런 어려움 속에서 좌절하죠. 좌절할 수밖에 없는데 아버지랑 같이 가면 아버지가 어떻게 해요? 아버지가 들쳐 업고 가요. 아버지가 안고 간다고요. 그게 아니면 아버지가 손을 잡고 가요. 우리 앞에 고난이 있으면 내 힘과 내 능력으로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내 손을 붙잡고 그 어려운 고난 그 길을 하나님의 손을 잡고 걸어가죠. 그런데 그걸 3살짜리가 넘어가려고 그러면 손을 잡아도 지가 넘어져요. 넘어지고 막 이리 왔다 갔다 하는데 아버지가 손을 딱 잡으면 이 아이가 넘어질 때 꽉 붙들어 준다고요. 그리고 그 아이가 한 발 한 발 갈 수 있도록 힘을 줘서 땡기기도 하고 천천히 가기도 하고 그러면서 그 아이가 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아버지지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입는다 그래서 돌길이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그런 거는 다 있어요. 살다 보면 아프기도 하고, 살다 보면 하는 일이 알되기도 하고, 고난도 있고 역경도 있고 힘든 것도 있고 다 있어요. 그런데 사랑을 입은 자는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서 그 손을 붙들고 하나님과 같이 걸어가죠. 걸어가다 보면 내가 넘어지려고 그럴 때 꽉 붙들고, 내가 거기를 못 건너올 때는 힘을 줘서 당겨주시기도 하시고, 그래서 사랑을 입은 자는 고난과 역경이 없는 게 아니라 똑같이 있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넘어가는 거예요. 은혜로. 바라보면서, 기도하면서. 베냐민을 아무것도 못한다, 베냐민은 정말 보호를 받아야 된다 싶지만, 그러나 그런 어떤 아무리 연약해도 아무리 가진 것이 없어도 그래도 하나님의 사랑을 입는 것이 최고인 거예요. 그래서 베냐민은 기본이 뭐냐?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다. 자, 12절 다시 보시면 여호와의 사랑을 입은 자는 그 곁에 안전히 살리로다. 베냐민의 일생은 하나님의 사랑을 입어 하나님 곁에 안전히 사는 거예요. 여러분, 안전히 산다는 것을 이제 하는데 그 다음 보시면 그 다음 설명하고요. 여호와께서 그를 날이 마치도록 보호하신다. 하나님 옆에 안전히 사니까 하나님께서 날이 마치도록, 그날이 끝나도록 보호하신다 그랬어요. 보호하신다는 것을 제가 영어 성경으로 찾아보니까 보호라는 단어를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할 때 보호 그러면 protect 해줘, 보호해 주는 거예요. 그런데 영어 성경은 뭐라고 했냐면 쉴드라 그랬어요. 쉴드. 쉴드는 방패예요. 방패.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는 보호하신다 그랬는데 영어 성경으로는 이 아이가 화살이 날아올 때 막아주는 하나님이 방패가 되시고, 어려움이 찾아올 때 막아주는 방패가 되시고, 그렇게 방패가 되는 거예요. 요즘에 신조어 중에 <clears throat> 영어에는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르겠는데 우리나라 애들이 쓰는 말 중에 야, 쉴드 치지 마 그래요. 쉴드라는 말이 우리는 쉴드라는 영어와 치지 마 이게 한국말을 섞어가지고 우리 젊은 아이들이 만든 용어 중에 야, 쉴드 치지 마 그래요. 쉴드 치는 게 뭐냐면 누군가 이상한 소리 할 때, 안 좋은 소리 할 때, 안 좋은 행동할 때, 그럴 때 저 사람이 안 좋은 행동을 해. 저 사람이 너무나도 이상해. 이상한데 야, 너 왜 그래? 이렇게 다 얘기해야 되는데, 그런데 그 옆에서 그거를 막 감싸주고 막 보호해주면 야, 쉴드 치지 마 그래요.
그게 뭐예요? 보호해주고 감싸주는 걸 쉴드라 그러잖아요. 그래서 그냥 방패막이 되지 마. 그런 의미로 쉴드 치지 말라 그래요. 그래서 보호해주는 건 쉴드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존재니까, 베냐민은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존재니까, 그러니까 이 아이의 일생 동안에는 그가 하나님 옆에, 그 곁에 안전히 지내요. 안전하죠. 그리고 이 아이 하나님께서 방패가 돼주셔요. 어제 어떻게 하다가 뉴스를 잠시 이렇게 틀다 봤는데, 우리 강동구에서 건설 현장이에요. 건설 현장인데 아파트 짓나 봐요. 어디서 짓는지 잘 모르겠는데 강동구라는데 아파트 짓는데 높은 크레인 있잖아요. 크레인. 거기에 이 크레인이 있는데 아무도 없어요. 아무도 없는데 2001년생이죠. 우리 작은 아이가 2000년생인데 2001년생이니까 23이에요. 그 아이가 거기서 현장에 있었는데 아이 보고 거기 큰 크레인에 안전핀이 있는데 그 안전핀을 꽂으라 그랬나 빼라 그랬나, 그래서 안전핀 때문에 가서 하라 그랬는데 그걸 만지는 순간에 그냥 감전돼서 죽어버렸어요. 죽었는데 그거를 아무도 CCTV 보는, CCTV가 다 찍혔거든요. 그걸 보는 사람도 없고 그 CCTV가 다른 데로 싹 가요. 가가지고서 한 10여 분 다른 데로 또 비춰보고 다시 왔어요. 사람이 조작한 게 아니에요. 다시 왔는데 그 사람이 죽어가지고 쓰러져 있어요. 쓰러져 있는데도 몰라요. 그런데 그 아이가 퇴근하기 전에 엄마한테 문자로 이제 곧 간다고. 엄마는 곧 오는 줄 알고 밥을 준비하고 저녁밥 준비하고. 근데 그 아이가 죽어버렸어요. 그런데 그 원청이 있고 하청업체인데 이 아이가 하청업체 아이인데 하청업체에서 이 아이가 퇴근을 안 했다 그러니까 전화를 해준 거예요. 원청업체에. 아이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확인해봐라. 그래가지고서 죽은 지 1시간 넘어가지고서 그때 쭉 다시 보니까 거기 죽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난리가 났어요. 우리 강동구에서 일어난 일이에요, 지금.
그런데 제가 그거 보면서 오늘 설교도 있는데, 여러분, 저도 부모지만 아이를 보호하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이렇게 보호하고 이렇게 하고 싶어요. 근데 사람은 그게 안 돼요. 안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셔야죠. 방패가 되셔야죠. 그래서 다윗이 한 노래 여러분 계속 기억나죠? 다윗의 노래는요, 항상 특히 나이 들어서 죽기 전에 했던 유언의 첫 번째, 그 다음에 나이 들어서 한 노래, 시편을 보면 여호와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의 산성이시요, 나의 보호시요. 이게 다윗의 시에 꼭 나와요. 다윗이 뭐라 그랬냐면 나의 방패라, 하나님이 나의 방패라 그랬어요. 왜요? 전쟁에서 이 얘기라고 했잖아요. 다윗은 평생 전쟁에 살았으니까 전쟁터에서 살면서 내가 나를 보호한다고 방패를 들고 아무리 보호를 해도 인간의 방패는 뚫리게 마련이에요. 이거는 내가 앞에 볼 때는 내가 싸움을 잘하면 얼마든지 막고 뭐 화살도 맞고 다 할 수 있는데 옆에서 오는 걸 어떻게 막아요? 눈이 달려있지도 않은데 뒤에 오는 것을 어떻게 막아요? 절대로 내가 가진 방패를 못 막아요. 그런데 그 많은 전쟁을 다 끝내놓고 인생을 돌이켜보면서 생각해보니까 하나님이 내 방패셨어요. 하나님이 나의 산성이셨어요. 하나님이 나의 요새셨어요. 하나님이 나의 보호셨어요. 자기가 전쟁터에서 지금까지 살아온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온 거예요. 이게 다윗의 얘기예요. 다윗의 시는요, 그 나이 들어서의 시는요, 1절이 항상 여호와는 나의 방패, 요새, 산성, 보호 뭐 이런 게 다 나와요. 자기가 전쟁터에서 살았으니까 자기는 얼마든지 그런 말을 내가 싸움도 잘했고 전술도 잘 세우고 그런 소리를 할 만한데 나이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더 생각나는 게 여호와께서 나의 방패시요. 오늘 베냐민에게 마지막 축복이 뭐냐면 네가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니까 너는 하나님 곁에 안전히 살 거야. 아버지랑 달라요. 아버지 야곱은 뭐라 그랬어요? 너는 물어뜯는 이리가 되어라.
너는 남들에게 보호받고 아무것도 못할 것 같은 존재가 아니라 야곱은 그의 아들을 생각해서 너는 물어뜯는 이리로 살아라. 아침에는 사냥해가지고서 사냥한 것을 먹고 저녁이면 그 움켰던 것, 나머지 것들을 나눠주면서 살아라. 그 다음 날도 똑같이 하나님께서 너에게 물어뜯는 이리와 같이 너를 만들어주셔서 아침에 사냥해서 먹고 저녁에 또 나눌 테니까 염려하지 말고 나눠주면서 살아라. 이게 아버지의 유언인데 모세의 유언은 그게 아니에요. 그 지파를 향한 유언은 너는 사랑받는 자다. 최고의 유언이죠. 너는 사랑받는 자니까 하나님 곁에 안전히 살리로다. 자, 12절 다시 보세요. 여호와의 사랑을 입은 자는 그 곁에 안전히 살리로다. 그 다음 뭐라 그랬냐? 여호와께서 그를 날이 마치도록 보호하시고, 그 다음 뭐라 그랬냐면 그를 자기 어깨 사이에 있게 하시리로다. 여러분, 어깨 사이에 있게 한대요. 어깨 사이에. 무등을 태웠거나 아니면 어깨 근처에 뒀거나. 여러분, 어깨에 뒀다는 것은 자식 향한 아버지하고 똑같잖아요. 어른이 자식 아이들에게 하는 거랑 똑같잖아요. 여러분, 강을 건널 때 아까 얘기했잖아요. 돌 그 쌓였을 때 안고 가든 업고 가든 무등 태워서 가든 하나님의 어깨 사이에 네가 있는 거다. 자, 베냐민의 특징이 뭐죠? 베냐민의 특징은 네가 뭘 특별히 안 해도 돼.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니까 그냥 너는 그냥 하나님 곁에 살 거야. 하나님이 너를 보호해 주실 거야. 방패가 되어 주실 거야. 하나님이 그의 어깨 사이에다가 너를 이렇게 딱 품고 계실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존재가 되거라. 이게 베냐민에 대한 축복이죠. 여러분, 이게 인생 중에 가장 좋은 거 아니에요? 이것만큼 좋은 게 어디가 있어요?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베냐민과 같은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 귀한 말씀으로 우리를 깨우쳐 주시고 베냐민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하나님, 베냐민이 모세가 바라볼 때는 딱 하나만 있으면 되는데 그게 뭐냐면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
여러분, 하나님 우리도 오늘 말씀을 들은 것처럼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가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도 힘들게 무언가를 넘어가야 하고 어딘가를 건너가야 하고 무언가를 헤쳐나가야만 하는데, 하나님 아버지, 그럴 때 하나님 우리에게 힘 주셔서 하나님 곁에 안전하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날이 다하도록 보호하시고 끝까지 인도하시는 은혜, 그런 은혜 가운데 사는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베냐민과 같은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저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침 또한 간절히 기도하오니 오늘도 병원에 가야 하고 또 여러 가지 검사도 해야 되고 수술도 해야 되고 그런 사랑하는 성도들이 있는데, 하나님 아버지 발걸음을 주장하시고 하나님께서 꼭 보호하여 주시기 원하며 하나님 은혜 가운데에 아픈 것을 잘 털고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시고, 지금도 병상에 누워있는 사랑하는 성도들, 지금도 교회에 나오고 싶으나 나올 수 없는 사랑하고 사랑하는 성도들, 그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기 원하옵고, 사랑하는 성도들 한 분 한 분의 가정을 지켜주시고 자녀들을 지켜주시고 생업 가운데 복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히 누리며 살아가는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루를 살아갈 때 이 말씀을 기억하며 살게 하여 주옵시고, 해야 되는 것들을 기쁨으로 잘 감당하고 만나는 분들과 함께 웃고 행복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